자, 오늘 우리 라이브 방송에서 진행한 고바이오랩 실제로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 완료가 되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바이옴 관련주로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대응 전략과 새롭게 들어갈 수 있는 매수 자리, 그리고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는 기술적 분석 방법까지 알려드리면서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현재 바이오 테마에서 새로운 먹거리로 부각되고 있는 마이크로바이옴 관련주죠. 그리고 오늘 보시는 것처럼 본격적인 시세가 만들어지면서 이 대량의 거래량과 함께 추세 전환에 성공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오늘 저희가 방송에서도 만 팔천삼백 원 내외에서 매수하자고 말씀을 드렸고, 무릉도원 카카오톡방에서도 실제로 만 팔천삼백 원에 매수 시그널이 나간 종목이고요. 실제로 우리가 매수 진입할 때 발생했던 주가 자리가 여기죠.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해서 오늘 최고가 이만 사백 원까지 공략이 되었는데, 우리가 이만 사백 원 목표가를 어떻게 설정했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열 시 십오 분에 우리가 이만 사백 원 위로는 욕심내지 않고 실제로 최고가는 이만 삼백오십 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열 시 십구 분에 이만 사백 원까지 어, 상향 돌파가 나오면서 모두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되었고요. 어, 고가가 형성되기 사 분 전에 우리가 어떻게 목표가를 최종적으로 결정할 수 있었는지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우리는 고가를 잡아가는 과정에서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지금 브리핑 드린 기술적 동향을 보면 상단 박스의 고점인 이만 원과 상단 박스의 저점인 만 팔천사백사십 원의 중간값인 만 구천이백이십 원을 이 하나의 추세적 저항과 수렴이 이뤄질 수 있는 변곡점으로 해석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구간을 보면 일 분봉 차트로 보면 딱 여기에요. 박스권, 시세 박스의 고점과 이만 사백 원에 도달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이 구간이죠. 여기서 만들어낸 고점과 이후에 나온 저점의 중간값인 만 구천이백이십 원이 정확하게 보시는 것처럼 계산이 되고, 이 구간을 수렴함과 동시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열 시 십구 분에 오늘 이만 사백 원까지 상향 돌파가 나오면서 우리는 칠 퍼센트 이상 모두 수익 실현 완료되었고, 실제로 이 만 구천이백이십 원이 하나의 변곡점으로 작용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여기서 만들어낸 박스권의 중간값이라는 거는 결국 이 박스의 중간이기 때문에 이 중간값보다 주가가 아래에 있으면 하락 추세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주가가 위에 있으면 상승 추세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단순한 원리예요. 그래서 이 구간이 만 구천이백이십 원 구간이 정확하게 변곡점으로 작용하면서 돌파 이후에 굉장히 강력한 급등이 다시 한번 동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자리에서 당일 고가를 재돌파하는 자리에서 우리가 주가가 이게 만약 이만 원대가 아니라 만 오천 원대였다면은 조금 더 홀딩을 가져갈 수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만 원에서 round figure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 round figure라는 거는 호가가 변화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만 원 아래에서는 십 원 단위로 움직이던 종목이 이만 원 위에서는 오십 원 단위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만 원 밑에서는 한 호가로 표시되던 게 이만 원 위에서는 다섯 호가가 뭉쳐야 한 호가로 표기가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보통 round figure를 돌파하기 위해선 굉장히 강력한 유동성을 필요로 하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고점을 갱신한 시간대가 아홉 시 십구 분이기 때문에 실제로 당일 장 초반에 들어올 수 있는 유동성은 감소할 수 있는 시간대예요. 보통은 아홉 시부터 열 시에 유동성이 집중되고 열 시 이후에는 이제 투자자들이 다시 본업으로 돌아갈 시간이기 때문에 실제로 열 시 이후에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이 급격하게 감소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 구천이백이십 원 우리가 중간값으로 표기한 시세박스 중간을 이탈하고 나서 오후장까지 그대로 주가가 흘러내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건 이제 다음 추세를 준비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해석한 이 변곡점은 딱 오늘 시세박스에서만 활용할 수 있었던 변곡점이 될 수 있고요. 앞으로의 시세는 다시 한번 추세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잡아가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알려드린 것처럼 단타로 진입한 종목들도 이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충분히 매수 시점부터 최고가 매도 시점까지 잡아낼 수 있다는 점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렸고, 무릉도원 카카오톡방에 입장하신 우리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시장에서 보시는 것처럼 사용이 가능한 기술적 분석과 경험을 공유받으면서 보다 큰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단순히 고바이오랩을 단타로 진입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말아 올리는 종목들, 한번 눌렸다가 재돌파가 나오는 종목들은 기술적 분석을 정확하게 병행하지 않는다면 사실 고가에 매도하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정말 운으로 때려 맞추는 거 아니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이렇게 단순히 매도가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기술적 분석을 정확하게 브리핑을 드리고 또 가독성 있게 카카오톡으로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고 고가까지 매도할 수 있도록 인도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무릉도원 멤버분들은 더 큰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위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저희가 간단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수익 실현이 종료된 고바이오랩을 앞으로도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현재 최근까지 시장에서 강세 테마는 제가 항상 말씀드린 이차전지였죠. 그리고 이차전지 스몰 캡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상승 피로도를 소화하기 위해서 잠시 쉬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시장에는 이렇게 이차전지라는 주도주가, 주도 테마가 쉬어가는 동안 새로운 먹거리 산업이 필요한데, 지금 새롭게 바이오 테마가 순환되는 과정에서 어, 키워드로 제시된 게 마이크로바이옴이에요. 그리고 만병통치약 수준이라는 키워드가 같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범정부 신사업으로 이 좋은 키워드와 함께 부각되고 있는 이 마이크로바이옴은 바이오 테마 내에서 새로운 먹거리 산업으로 떠오르기 충분하다는 거죠. 실제로 이 바이오 테마 내에서 만병통치약이라는 거는 사실 주가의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기 충분한 단어입니다. 바이오 테마 같은 경우에는 지난 몇 년간의 적자를 정말 좋은 신약 개발 한 번에 어, 메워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기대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키워드들은 시장에서 바이오 테마의 단기적인 모멘텀을 부여하기엔 충분한 키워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실제로 고바이오랩 오늘 장 끝나고 나서 시간외에서 이만 삼백 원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일 고가가 이만 사백 원인데 시간외에서 이만 삼백 원까지 거래가 됐다는 건 내일 시가가 이만 사백 원, 오늘 고점을 갱신하면서 출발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겠죠. 그리고 진짜 좋은 힌트 하나 드리면 이 종목 만약 내일 시가에 이만 사백 원 근처에서 출발해서 아홉 시에 개장하고 나서 삼 분 이내에 이 시가에서 발생할 수 있는 차익 실현 물량, 오늘 시간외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고 장중에 뭐 종가에 매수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고 반대로 장 초반 상승세에 들어갔다가 물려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이 내일 시가에 매도하게 되는데 매도하면서 발생한 이 차익 실현 물량을 개장하고 나서 삼 분 이내에 모두 받아내고, 만약 시가가 이만 사백오십 원에 자리 잡았는데 삼 분 이내에 이만 사백오십 원을 다시 차익 실현 물량을 소화하고 나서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이 종목 그냥 무조건 진입하시면 수익 나는 자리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round figure 구간과 오늘 고점이 맞물려 있는 이만 사백 원을 장 초반에 시가에 빠르게 수렴하고 돌파하는 경우에는 단타로 따라 들어가서 매수하면 무조건 수익 나는 자리가 나온다는 거고요. 내일 방송에서도 제가 좀 전에 방금 말씀드린 전략대로 오전에 진입 시점이 나오는 경우에 같이 진입할 예정입니다. 당연히 최고가 매도 자리까지는 새로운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다시 한번 추세를 잡아가면서 정확하게 브리핑 드릴 예정이니까 이 종목 고바이오랩 한 번 더 수익 내실 분들은 내일 방송 꼭 들어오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전략을 알아도 당장 내가 매수를 하기 위해서 정확한 판단이 필요한데 매매가 서투르면 이 진입 시점에 대한 판단이 늦거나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실력 있는 멘토와 함께 하는 것도 시장에서 굉장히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 삼월달 단기적으로 매매했던 종목, 라이브 방송 통해서 매매한 종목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났죠. 그리고 사월달 시작하자마자 이브이 첨단 소재 삼 연상 갔습니다.
매일같이 수익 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라이브 방송 참여하셔서 수익 내실 분들 방송 참여하시면 되겠고, 또 카카오톡방 들어오셔서 같이 수익주들까지 잡아가실 분들은 카톡방 입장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